1.0, 즉 최초의 지오메트리 대시는 2013년 8월 13일에 세상에 나왔습니다. 그 당시에는 스테레오 매드니스부터 점퍼까지의 스테이지밖에 없었으며 기초적인 에디터와 검색, 온라인 레벨 플레이 등만이 가능하던 고대 시절이었습니다. 1.1 업데이트는 지메가 세상에 나온 지 약 한 달 후인 2013년 9월 10일에 이루어졌습니다. 먼저 공식 맵 8단계인 타임머신이 나왔습니다. 이와 함께 미러 포탈이 나왔습니다. 또한 user map의 싫어요를 누르고 댓글을 다는 기능이 이때 나왔습니다. 그리고 practice에서 verify 할 수 있었던 기능 등 여러 버그들을 삭제했습니다. 1.1 업데이트에서는 버그 수정이 되었고 1.12 업데이트에서는 에브리플레이 지원 및 버그 수정이 이루어졌습니다. 1.2 업데이트는 1.1 업데이트를 한 지 약 한 달 후인 2013년 10월 14일에 이루어졌습니다. 1.2에서는 공식 맵 9단계인 사이클스가 새롭게 추가되었고 이에 따라 볼 모드가 추가되었습니다. 또한 새로운 업적들과 보상들이 추가되었습니다. 1.3 업데이트는 또 1.1 업데이트 한 달 후인 2013년 11월 20일에 이루어졌습니다. 1.3 업데이트에 추가된 공식 맵은 10단계 X스텝이고 이로 인해 파란 공점과 파란 발판이 추가되었습니다. 또한 leaderboard 시스템이 이 업데이트 때 추가되었습니다. 그리고 별과 demon도 이때 추가되었습니다. 그 이외에는 새로운 object나 effect, 업적 및 스킨 등이 추가되었습니다. 1.4 업데이트는 또 1.3 업데이트 한 달 후인 2013년 12월 26일에 이루어졌습니다. 1.4 업데이트는 공식 맵 11단계 클러터펑크가 추가되었고 이로 인해 크기 전환 포탈이 추가되었습니다. 또한 톱니바퀴류 object들이 이때 추가되었고 새 아이콘들이 추가되며 이때부터 비행기의 의자 부분 색을 다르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1.41 업데이트에서는 업데이트 후 5개의 demon을 clear하거나 500스타를 가지고 있으면 게임이 튕겼던 버그를 수정하였습니다. 1.5 업데이트는 또 1.4 업데이트 한 달 후인 2014년 1월 30일에 이루어졌습니다. 1.5 업데이트에서는 Theory of Everything이 새로운 공식 맵으로 추가되었습니다. 이로 인해 UFO 모드가 추가되고 분홍 발판과 공점이 추가되었습니다.
또한 유저맵에 별을 투표하고 demon 난이도도 직접 투표할 수 있는 기능이 이때 추가되었습니다. 그리고 맵 에디터에서 복사 및 붙여넣기를 할 수 있는 기능도 이 업데이트 때에 나온 것입니다. 또한 흔히 후광이라고 불리는 featured가 나왔습니다. 1.51 업데이트는 규모가 큰 맵을 만들면 게임이 튕기는 버그를 고쳤습니다. 여기서부터 한 달의 법칙이 깨지기 시작합니다. 1.6 업데이트는 1.5 업데이트 두 달 후인 2014년 3월 25일에 이루어졌습니다. 1.6 업데이트의 공식 맵은 13단계인 Electroman Adventures가 나왔고 이로 인해 깨지는 블록이 추가되었습니다. 그러나 이 업데이트의 메인은 이 레벨이 아니었습니다. 바로 최초의 공식 demon map이 출시된 것인데요. 바로 클럽스텝입니다. 이 맵을 기점으로 공식 맵에서 괴물 디자인들이 많이 등장하게 되었고 점점 더 어려운 난이도의 맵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fake object들과 코인, 맥팹, 그리고 첫 번째 epic 컬러인 Shadow Black이 나왔습니다. 1.61 업데이트는 버그 수정이 이루어졌습니다.